안녕하십니까. 예보관 조익현입니다. 오늘은 전국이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겠습니다. 내일 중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겠고 강원 영동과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은 후 낮부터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내륙지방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편 당분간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겠고 모레까지 일교차가 큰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 관련입니다. 현재 지상 일기도를 보면 우리나라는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내일 아침 아홉 시 지상 예상도를 보면 내일은 점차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중국 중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내일은 점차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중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겠고 강원도 영동과 남부지방은 대체로 맑은 후 낮부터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당분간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겠으나 모레까지는 일교차가 크고 대기가 건조하겠으니 건강관리와 화재 예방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내륙지방을 중심으로 안개가 짙게, 짙게 끼는 곳이 있겠으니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